혜진님 잠시만요. 저희 얘기로 합시다. 말로 합시다, 말로. 말로 하자고! 아, 이 새끼가. 야. 야, 일로 와봐, 너.
아, 잔뜩 났네.
야, 너 일로 와봐. 여기다 깔면 어떡할 건데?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너가, 너가! 참아, 참아. 내가 참아야지.
어? 한거 맞냐?
어. 야, 이거 참아? 혼잔데? <laughs> 아니, 개웃기네, 저거. <laughs> 팔 없을 때 스킬 안 나가는 거 개웃기네. 뭐야, 팀이야? 누구세요? 팀이세요? 좀 죽으셔야겠는데? 뭐야? 얘 혼잔데? 뭐야? 아, 뒤에 팀이다, 저거. 빨리 먹어. 도망가! 도망가! 혜진님, 잠시만요. 저희 얘기로 합시다. 말로 합시다, 말로. 말로 하자고!
Hi.
야, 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 그, 또, 뚫어, 뚫어, 뚫어. 그래, 그거야, 그거야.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싸워야 돼, 빼면서.
뚫었어, 뚫었어.
잡았어, 잡았어.
우리가 승자야.
나이스.
어, 내가 맞아. 이거지?
나이스. 하지만 같이 맞았고. 어, 에? 이게 맞았다고? 야, 여기 거기다. 니프간!
커버 어떤데?
아야야야야야!
어? 너 죽었구나.
어. 노공이야 근데 쟤.
약한 건지 제가 강한 건지 모르겠어요.
리프가 니들이 패배자야. 니가 패배자야. 아, 이솔. <laughs> 클 이거 치는 순간 우리가 그냥 죽는다 이거.
잘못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거죠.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지금 절대 싸우면 안 돼, 이거.
어? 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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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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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위치가 너무 좋아.
야, 여기 피자 삼백 개 있어.
아닐지도 모르지만
아니 우리 뭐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여길 여길 들어온다고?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얘 밟았나 본데? 아니 이걸 먹게 둔다고 그냥?
아 쟤는 십구, 십칠, 십팔인데?
그러니까 쟤네 세. 어. 센데 우리가 템이 더 잘 나오긴 했거든 쟤네보다. 근데 권총 아이솔이라 스증 아이솔이야.
그런 아이솔이 그냥 죽었다며?
루크도 그냥 죽어버리면 어떤데? 지금? 컷. <laughs>
오호, 응 살았지?
응, 안 죽었어. 응, 안 죽었어.
응 살았지?
우리, 우리 에키온 안 죽을 거야?
음.
마지막 페이지는 늘 두근거리죠.
음, 맛있다.